안녕하세요. 모모쌤입니다. 오늘은 모눈노트에서 자음과 모음을 연습하고 문장까지 어떻게 연결해서 쓰는지 연습 방법을 알려드릴 거예요. 먼저 이 영상에서 나오는 펜은 아래 자막을 참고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럼 첫 번째로 글씨의 크기에 따른 연습 방법을 안내해 드릴게요. 글씨의 획이 짧아서 글씨 크기를 키우고 싶거나 연습이 많이 필요하신 분들은 크게 크게 가로와 세로 십 밀리미터의 길이를 이용해서 글씨 연습을 해주시면 되고요. 글씨의 크기를 작게 줄이고 싶으신 분들은 오 밀리미터 한 칸에서 글씨를 연습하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연습할 때에는 일 대 일의 비율을 살려서 적어 나가시면 되겠습니다. 두 번째 방법은 자음 쓰기예요. 제가 세 가지 분류로 나눠서 자음에 대해 설명해 드릴게요. 먼저 일 대 일 비율의 글씨 유형인데요. 이 글씨들은 가로와 세로의 비율을 같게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길이를 같게만 그어내면 돼서 비교적 쉬운 편이에요. 이음새에 주의해가며 글씨를 써보세요. 다음 부류는 공간을 살려 연습을 해야 하는 자음이에요. 위와 아래의 동그라미 크기가 같을 수 있게 중앙을 잘 나눠서 연습하고, 피읖의 경우 중앙선을 기준으로 양 옆의 공간을 잘 나눠줘야 합니다. 떨어진 획들이 많은 경우 이런 글씨 형태가 나올 수 있으니까 주의해가면서 글씨를 써보세요. 세 번째 그룹은 중앙을 잘 지켜야 하는 자음인데요. 중심을 잘 생각하며 글씨를 적어보세요.
치읓과 히읗은 위에 하나의 획이 더 있죠? 일 밀리미터 정도 위에 써주시면 되고 아래 획보다는 짧게 그어주시는 게 포인트입니다. 마지막 이응은 반시계 방향대로 돌려 이음새 없이 마무리해주세요. 세 번째 모음 연습으로 넘어가 볼게요. 모음은 자음과 달리 가로와 세로만 잘 그어도 누구나 잘 쓸 수 있는 글씨인데요. 세로의 획보다는 가로획이 많이 흔들리니까 이렇게 줄을 그어 가이드라인을 만들어 연습해 보세요. 우측으로 향하는 글씨들의 가이드라인이 되어서 덜 흔들리게 연습할 수 있습니다. 또한 이 선을 중심으로 생각하며 반반으로 나눠서 쓰기도 수월하겠죠. 우리 한글에는 모음이 두 개씩 들어있는 이중 모음도 있죠. 가이드라인을 지켜서 왼쪽에 오는 모음은 가로선을 조금 짧게 양보해서 그어주고 우측에 세로선을 그어 한 개의 글씨로 보일 수 있게 써줍니다. 세로선들이 이중으로 오는 경우에는 쌍둥이처럼 길이가 같게 그어내세요. 아래 예시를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이중 모음을 쓸 때 위치를 정확하게 쓰지 않으면 첫 번째 와와 같은 경우 중심이 우측 하단으로 이렇게 내려가게 됩니다. 원은 크기를 고려하지 않아 글씨 자체가 넓게 퍼져 보일 수 있고요. 외는 길이를 같게 그어내지 않으면 많이 삐뚤어져 보이고 예 또한 여와 숫자 일을 쓴 것인지 예를 쓴 것인지 못 알아볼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모음의 자리 또한 잘 지켜서 써주는 거 잊지 마세요. 이렇게 연습을 하셨다면 글씨를 합쳐서 써보기도 해야겠죠? 연습한 대로만 일 대일로 쓰면 글씨의 형태만 넓어지고 예쁜 글씨는 나오지 않아요. 자, 그럼 가를 예를 들어 볼게요. 기역이 하나 올 때의 크기와 우측에 알을 붙여 가라는 글씨를 쓸 때의 가로획은 달라져야 합니다. 가로획을 절반으로 줄여주면서 글씨의 전체 형태를 보기 좋게 다듬어주는 거예요.
그럼 받침이 있는 강이라는 글씨를 한번 원래의 비율대로 써볼게요. 일부러 크게 쓰는 경우에는 상관없지만 우리가 공책이나 필기할 때 이렇게 쓴다면 당연히 쓸모가 없겠죠. 기역의 세로, 모음의 세로 길이를 줄여주고 이응의 크기도 자음의 크기와 비율에 맞게 고쳐주는 연습이 필요합니다. 마지막으로 굽이라는 글씨를 쓰고 마무리를 하겠습니다. 세로로 길게 뽑지 말고 세로의 획들의 길이를 줄여내면서 조화로운 글씨를 만들어낼 수 있겠죠. 문장을 쓸 때에는 항상 더 조화를 생각하면서 써나가야 합니다. 왼쪽부터 우측까지 흔들림 없이 같은 크기의 글씨로 써나가시면 되겠습니다. 오늘 강의 잘 기억하시면서 저는 다음 영상으로 돌아올게요.